안녕하세요. KOSTI 무역안보 크리에이터 김태양입니다. 오늘은 KOSTI에서 발간하는 해외연구동향 리포터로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새로운 수출통제 체제 필요성에 대해 어떠한 논의들이 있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최근 더블유에이와 같은 다자적 통제체제 및 일방적 수출통제는 현 무역 이슈를 다루기에 부적합하기 때문에 새로운 수출통제 체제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더블유에이는 냉전 종식 후 천구백구십육 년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체결됐으며 재래식 무기와 이중용도 품목 및 소프트웨어, 기술의 수출 통제에 대해 다루는 국제 수출 통제입니다. 이 체제는 현재 마흔세 개국이 가입되어 있으며 의사결정을 할 때는 회원국의 만장일치가 필요한 체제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흔세 개국 안에는 러시아가 회원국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회원국인 러시아는 현재 전쟁을 진행하고 있어 통제 품목 리스트 개정 및 합의에 동참할 가능성이 낮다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새로운 수출 통제의 필요성이 요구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사실 더블유에이 등 기존의 사 대 다자간 수출 통제 체제는 그 목적 범위가 제한되어 있어 경제안보, 인권 등 최근 비전통적 안보 위협에 대응하지 못한다는 한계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냉전이 끝날 무렵 만들어진 사 대 체제는 과거에 체결된 협약이다 보니 최신 민감 기술의 수출 통제를 다루기에는 시대에 뒤처지고 효과가 없을 만도 하죠. 이번에는 일방적 수출 통제의 사례와 문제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 미국의 상무부 비아이에스가 중국에 대한 강력한 반도체 수출 통제 규정을 발표하였습니다. 중국으로 향하는 인공지능과 슈퍼컴퓨터 등 첨단 컴퓨팅 칩 개발 및 생산을 막고자 하는 취지로 미국 장비 기업과 칩 메이커의 제품 수출 방지가 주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일방적 수출 통제는 공급망의 글로벌화, 다국적 기업 등으로 인해 국가안보를 보호하기에 충분하지 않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오히려 미국 기업만 피해를 입고 있는 상황이 되었죠. 그래서 글로벌 반도체 산업의 분산된 특성을 고려할 때 효과적인 중국 수출 통제를 위해서는 동맹국의 협조가 필수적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핵심 동맹국인 일본, 대만, 네덜란드, 한국이 협조하지 않으면 미국 반도체 산업에 악영향을 미치고 반도체 공급망 전략이 약화될 것이라고 예상되는 만큼 동맹 네트워크 형성이 더욱 중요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먼저 동맹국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미 의회가 미국이 동맹국들과 동등한 파트너가 되어야 함을 인식해야 하며 해당 수출 통제가 국가안보에 이익이 된다는 점을 인식시켜야 합니다. 또한 수출 통제에 따른 경제적 손실보다 조치를 취하지 않을 경우 따르는 비용이 더 크다는 점을 내세워 동맹국을 설득시켜야 할 것입니다.
이후 동맹국들과 협의를 진행할 때는 미국은 중국의 기술 진보를 표적으로 하는 다자간 수출 통제 정립을 위해 해외 공급업체 및 정부와의 긴밀한 협의를 우선해야 하고, 이때 동협의는 새로운 수출 통제 정책의 목표에 대한 명확한 설명과 공급망 내 이해관계자의 관점을 고려하여 진행해야 합니다. 물론 이러한 전략의 수행이 쉽지는 않겠지만 효과적으로 이행될 경우 안보 이익에 대한 좋은 협력 모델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더 많은 정보는 KOSTI 홈페이지 해외연구 동향 리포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